조 바이든 대통령은 24일 연방 학자금 대출을 1인당 1만 달러까지 탕감한다고 전격 발표했습니다. 단 탕감 대상은 연간 소득 12만 5천 달러 이하로 제한했습니다. 또한 8월 말까지인 학자금 상환 유예 조치도 12월 말까지로 연장했습니다. 연방 데이터에 따르면 4,300만 명 이상의 사람들이 연방 학자금 대출 부채를 가지고 있으며 평균 잔액은 37,667달러입니다. 대출자의 3분의 1가량은 1만 달러 미만, 절반가량은 2만 달러 미만에 빚을 지고 있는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따라서 백악관은 바이든 대통령의 이번 발표로 약 2천만 명의 연방 학자금 대출 부채가 사라질 것으로 추산하고 있습니다. 바이든 정부는 2020년 3월 코로나19 확산 이래 학자금 대출 상환 유예를 거듭해서 연장해왔습니다. 하지만 미국 전국의 학자금 부채는 해마다 불어서 현재 무려 1조 6천억 달러에 이르고 있으며 급등하는 학비와 함께 사회 문제로 계속 대두되어 왔습니다. 정치권에서도 학자금 문제에 대해 공방이 이어져 왔습니다. 대출자를 위한 폭넓은 구제책을 내놓으라는 진보 성향의 압박이 이어지는가 하면 인플레이션과 함께 이미 학자금 대출을 모두 갚은 사람들과 형평성에서 어긋나는 선례를 남길 수 있다는 지적이 계속되어 왔습니다.